안녕하십니까. 사회적농장 청양푸드 대표 복정한입니다. 오늘은 청양부모회 주간활동센터 학생들과 수업으로 어, 상추 모종과 겨자채 모종을 여기 보시면 바와 같이 삽목상자에 모종을 심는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틀에 걸쳐 지금 주간활동센터 아이들이 그 모종심을 상토를 토요일, 일요일에 걸쳐서 어, 준비를 다 해놨습니다. 권호, 현정이, 저 셋이 이 많은 거를 다 준비를 해가지고 오늘 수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
저희 오늘 요렇게 네 판 심고 이제 모종 물 주는 것까지, 물 주는 거는 간단하니까 일단 심는 거 하고 물 주는 걸로 오늘 수업할 거고요.
어, 모종을 심고 나서 어, 이렇게 모종이 살 수 있도록 물주기
여기는 가까우니까 이렇게 조금
시범을 하고 있습니다.
이렇게 해주세요.